이충범 후보님은 왜 키다리 아저씨라 불리게 되었나요?
어, 우선 뭐 키가 제가 크잖아요. 일 미터 팔십사 센티미터고 사실은 제가 설립 이사장으로 있었던 정해복지, 사단법인 정해복지라는 단체가 천구백구십이 년서부터 한 구십칠 년까지 한 오 년에 걸쳐서 베트남에 기술학교를 지었고, 그 기술학교가 지금은 대학이 돼서 운영되고 있어요. 근데 그 지금은 이제 오천 명 정도의 학생이 있는 대학교인데, 그 학교의 첫 졸업생들이 그 우리 흔히 졸업생 답사를 하지 않습니까? 그 답사를 할 때에 우리 정해복지가 자기네들한테 베푼 은혜에 대해서 그 나라 속담으로 어, 사과나무 심은 사람이, 아, 사과나무에서 사과나, 사과 열매를 딸 때에 사과나무 심은 사람을 생각합니다. 이러는 저한테는 아주 굉장히 감동적인 그런 속담을 말하면서 저한테 에, 자기네한테 은혜를 베풀었다 해서 키다리 아저씨라는 별명을 지어주게 됐습니다. 됐습니까?